안녕하세요. 아이엠잘병원 입원 환자 가족 임직원 여러분, 이천이십삼 년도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죠? 이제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아이엠잘병원과 병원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공동체로 더욱더 나아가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있어요. 이제 이천이십사 년 우리 모두 더욱더 건강해지고 더욱더 잘되고 더욱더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그런 공동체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. 하하하.
새로운 한 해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더 잘되고 더 복된 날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천이십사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
항상 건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천이십사 갑진년
청룡의 기운 받아
승승장구하세요.